이지스 구축함의 요격 시스템은 적이 발사한 미사일로부터 함대를 보호하고 해상과 공중에서의 우월성을 확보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적항공기, 대함미사일, 순항미사일, 탄도미사일 등을 효과적으로 요격할 수 있는데요. 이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고도의 추적 및 탐지 기술을 사용하여 적의 미사일을 조기에 감지하고 발사 직후 또는 접근 중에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이지스 시스템은 많은 숫자의 적미사일을 동시에 추적하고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복잡한 위협 환경에서도 함대와 주요 시설에 대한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지스 구축함의 미사일 요격 시스템이 탄탄하면 적은 공격을 시도하기 전에 추가적인 계산을 해야 하며 이는 전략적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대한민국이 운용하고 있는 이지스 구축함도 성능상으로는 이지스 구축함 본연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성능과 역량이 충분하지만 아쉽게도 탐지와 추적만 가능하지 요격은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애타게 바래오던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 도입이 결정됨에 따라 차세대 이지스함부터는 진정한 이지스함으로 거듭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해상전력을 한층 강화시켜줄 미사일 요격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인들의 카톡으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꺼리튜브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이지스 구축함의 이지스는 해상미사일 방어 시스템으로 고도의 자동화, 통합된 레이더와 센서 및 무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형태의 미사일을 탐지하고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성으로 인해 이지스함은 일반적인 함정과는 전혀 다른 특성을 지닙니다. 이지스함이 이지스함으로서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삼 차원 위상 배열 레이더 스파이원 때문입니다. 컴퓨터가 통제하는 스파이원 레이더는 레이더 센서가 전후좌우 삼백육십 도 방향으로 부착돼 전방향으로 전자기장 빔을 조사하고 이를 통해서 최대 이백 개의 목표물을 탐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탐지하고 추적만 한다면 그저 바다에 떠있는 레이더 기지의 역할밖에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지스함은 동시에 스물네 개의 목표물을 에스엠 투, 에스엠 쓰리, 에스엠 식스 등을 활용해 다양한 미사일 종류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해군은 그동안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 세 척을 운용해왔습니다. 이지스 시스템을 통해 탄도미사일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는 있었지만 신의방패라는 이지스 구축함의 별칭이 무색하게 요격할 수는 없었습니다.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에 에스엠 투 미사일을 탑재하긴 했으나 에스엠 투는 항공기 요격만 가능했기 때문인데요. 더 큰 문제는 이 에스엠 투마저 성능에서 많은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천팔 년 이후 에스엠 투 함대공 미사일을 사용한 실사격 훈련에서 총 구 회에 걸쳐 열한 발의 미사일이 목표물을 요격하지 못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중 여섯 발은 미사일 자체의 결함 때문이었다고 분석됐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다국적 해상훈련인 환태평양 훈련 기간 동안에도 에스엠 투 미사일이 처참한 성능을 나타내 우리 해군 관계자들을 당황하게 만든 적도 있습니다. 이 당시 에스엠 투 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고 한 발은 표적에 명중했으나 한 발은 비행 중 자폭하고 말았습니다. 에스엠 투 미사일 한 발당 가격이 십팔억 원 정도니까 훈련 중 십팔억 원이 아무런 성과 없이 그냥 공중분해된 셈입니다. 에스엠 투의 이러한 결함은 우리 정부의 국방예산에 상당한 재정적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제조사 측에서 합당한 보상을 했어야 하지만 에스엠 투 미사일은 미국 정부 보증 판매를 통해 도입되었고 하자기간 일 년이 지나면 보상을 받을 수 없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에스엠 투 미사일 자체 결함으로 문제가 발생했음에도 단 한 푼의 보상도 받지 못했습니다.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수단은 없고 그나마 가지고 있는 항공기 요격 수단인 에스엠 투도 이 모양 이 꼴이라 대한민국의 이지스 구축함은 뛰어난 성능에도 불구하고 반쪽짜리 이지스함이라는 비난과 조롱을 들어야 했습니다. 우리 해군도 이런 문제점을 심각하게 인식하여 차세대 이지스함에는 탄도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 오랫동안 논의를 거쳐왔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 군의 전력 보강에 큰 보탬이 될 미사일 판매가 미국에 의해 승인됐는데요. 바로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미국 국방부 산하 기관인 국방안보협력국은 에스엠 식스 함대공 미사일의 한국 판매를 승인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에스엠 식스는 에프엠에스 방식으로 도입되며 한국에 판매될 에스엠 식스 미사일과 관련 장비들은 모두 육억 오천만 달러 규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전부터 방위사업청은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인 케이디엑스 쓰리에 탑재할 에스엠 식스 미사일 도입 사업을 진행했었고 모두 삼십팔 기의 에스엠 식스 미사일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지난 사월 이십육일에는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미국 레이시온사의 에스엠 쓰리 도입이 결정됐습니다. 에스엠 쓰리 미사일은 처음 이천십삼 년에 필요성이 제기되었고 이천십칠 년 구월에는 합동참모회의에서 소요 변경을 거치며 본격적인 추진이 이루어졌습니다. 이후 여러 논란과 토론을 거쳐 최근 에스엠 쓰리 도입이 최종 승인된 것입니다. 에스엠 쓰리 미사일의 주된 목적은 중간 단계에서 적의 탄도미사일을 요격함으로써 효과적인 다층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에스엠 쓰리는 대기권 밖에서도 요격이 가능하여 기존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사드의 최대 요격 고도를 크게 넘어섭니다. 이로써 한국은 더 넓은 범위와 높은 고도에서의 방어 능력을 갖추게 됐는데요. 잠재적 적국인 중국에 인접한 한국의 지정학적 위치와 안보 환경, 그리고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완성에 에스엠 쓰리가 큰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엠 쓰리 미사일 도입을 둘러싼 논란도 존재했습니다. 더 정확히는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 도입 사이에서의 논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에스엠 쓰리 도입을 반대했던 주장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엠 쓰리 블록원의 요격 고도는 백오십에서 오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반면 북한의 케이엔 이십삼 단거리 탄도미사일과 초대형 방사포는 정점 고도가 구십 킬로미터 미만입니다. 이는 에스엠 쓰리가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비해 지나치게 고사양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에스엠 쓰리 미사일은 한 발당 가격이 이백억 원 이상으로 매우 비싼 편이라 대량 도입 시 국방 예산에 큰 부담을 줄 것이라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비싼 비용에도 불구하고 한반도에서의 실질적인 미사일 요격에는 큰 비중을 차지하지 못할 수 있다는 점에서 효율성 논란이 제기되었습니다. 게다가 민감한 외교적인 문제도 얽혀 있습니다. 에스엠 쓰리 블록 투에이는 미국의 레이시온과 일본의 미쓰비시 중공업이 공동으로 개발했는데 이를 대한민국이 도입할 경우에는 한국, 미국, 일본 간의 사전협의와 합의가 필요하며 이는 정치적 외교적으로 민감한 문제를 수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반도 밖으로 날아가는 북한 미사일을 요격할 경우 국제적인 긴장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지스함이 미사일 방어에만 집중하면 대잠작전, 대함작전 등 해군 본연의 임무 수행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문제 제기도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해상 기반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 구축보다는 지상 탐지 및 요격 체계의 강화가 더 시급하다고 지적하기도 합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에스엠 쓰리를 도입하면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편입되는 것이 아니냐며 중국과의 외교적 마찰에 관한 우려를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 한미일 협력 기반의 방어 능력 확보를 위해 에스엠 쓰리 도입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으나 사드 배치로 인한 중국의 보복 조치에서 알 수 있듯이 이는 그렇게 간단하게 결정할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에스엠 쓰리 대신 도입 논의가 있었던 미사일이 에스엠 식스입니다. 에스엠 식스 도입 주장의 첫 번째 이유는 다목적성입니다. 에스엠 식스는 항공기, 순항미사일, 탄도미사일은 물론 함정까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방어용 무기를 넘어서 공격용으로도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에스엠 식스는 중국의 둥펑 이십일 디 대함탄도미사일과 유사한 중거리 탄도미사일 요격 시험에서도 성공을 거둔 바 있어 이미 검증된 미사일이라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비용의 효율성도 무시 못할 측면이었습니다. 에스엠 식스의 한 발당 가격은 오십억 원 정도로 에스엠 쓰리의 약 오분의 일 수준이라 비용면에서는 상대적으로 경제적입니다. 가격이 이렇게 내려가면 국방 예산을 절감하는 차원을 넘어 더 많은 수량을 도입할 수 있기 때문에 방어 체계를 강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됩니다. 또한 에스엠 식스의 미사일 최대 요격 고도는 약 삼십오 킬로미터에 이르며 항공기와 함정 등을 최대 삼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서 타격할 수도 있습니다. 에스엠 식스의 이러한 방어력과 공격력은 한반도의 지정학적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협을 빠르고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느 한쪽의 주장이 일방적으로 밀리지 않을 만큼 나름의 설득력을 가지고 있어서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는 도입을 둘러싸고 오랫동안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해군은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에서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를 모두 운용할 수 있게 됐으니 최상의 결과를 얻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요격 미사일을 채택해야 하느냐는 논란 속에서도 대한민국 해군은 고각으로 발사한 노동미사일 요격에는 에스엠 쓰리가 효과적이며 함대방공용으로는 에스엠 식스가 제격이기 때문에 에스엠 쓰리, 에스엠 식스 모두 필요하다는 입장을 표명해왔습니다. 이미 이천삼십일 년까지 에스엠 식스를 도입하기로 결정된 상태에서 에스엠 쓰리까지 도입하게 되어 우리 군 당국과 군사 전문가들은 다층적인 방공 시스템 구성이 가능하게 됐다며 반가움을 표시했습니다. 에스엠 식스로 항공기를 타격하거나 적의 대함탄도 미사일과 대함초음속 순항미사일 등을 요격하고 에스엠 쓰리는 주한미군이 운용하는 사드의 요격 범위에서 벗어난 수도권의 주요 시설에 대한 방어에도 큰 역할을 할 수 있는데요. 종말 단계보다도 높은 고도에서 요격 기회를 한번 가지게 됩니다. 해군은 올해 말 인도되는 정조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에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를 모두 탑재하여 운용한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로써 적의 탄도미사일을 탐지하는 눈은 있지만 방어수단인 요격체계를 보유하지 못했던 서러움과 불안함에서 완전히 해소되고 케이에이엠디의 완벽한 구성에도 한층 더 힘을 실을 수 있게 됐습니다. 도입 과정 중에는 오랜 시간 동안 지지부진한 논란에 시달리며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없었지만 우리 해군이 원했던 에스엠 쓰리와 에스엠 식스를 모두 운용할 수 있게 됐으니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잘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더욱 강화된 전력을 갖춘 대한민국 해군이 앞으로 우리 영해 수호에 더욱 만전을 기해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삼 년 구월 십육일 한국미사일 영상입니다. 드디어 대한민국이 세계 로켓 역사의 새 주인공이 될 전망입니다. 물론 이런 기회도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오는 것이지만 대한민국의 행운은 전혀 예상치 못한 엉뚱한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 침공과 미국의 개입 때문입니다. 러시아의 공격을 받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서방을 돌며 미사일 지원을 요청했고 그 결과 미국과 독일, 영국의 대공 미사일을 받아올 수 있었는데요. 이번엔 반대로 이를 지원해준 나라에 전력 공백이 생긴 것입니다. 대표적인 나라로 미국을 꼽을 수 있는데요. 미국은 항공모함에 탑재할 미사일이 모자라 몇 년 후엔 원거리 작전이 불가능할 정도라고 합니다. 세계 최강국 지구방위군이라 불리던 미국에 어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천조국 미국에 생긴 미사일 전력 공백과 이 기회를 대한민국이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의 패트리어트 미사일, 독일의 아이리스티 에스엘엠 미사일 등 서방제 첨단 대공 미사일이 우크라이나로 빠르게 집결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전장에서 거둔 승전보와는 달리 후방과 민간 지역에 대한 러시아의 미사일 공습이 여전하고 우크라이나 국민의 불안감도 점점 가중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도 러시아는 폭격기와 이동식 발사대 테를 이용해 중장거리 탄도미사일과 극초음속 미사일 등을 우크라이나 각지에 적게는 수십 발에서 많게는 백여 발씩 말 그대로 퍼붓고 있습니다. 이 가공할 공세에 전선 후방의 민간인과 민간시설이 막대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우크라이나는 서방 각국의 대공무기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했고, 미국과 서방은 스타스트릭, 스팅어 등의 맨패즈를 시작으로 여러 대공무기를 지원했습니다. 당연히 미국의 첨단 중장거리 미사일인 패트리어트 역시 지원 대상에 포함됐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다 보니 정작 자신들이 사용할 미사일이 부족해지는 현상, 전력상 큰 공백이 생긴 것입니다. 이 문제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회사는 단 한 곳입니다. 바로 유월 이십일일 알티엑스로 사명을 변경한 레이시온 테크놀로지스인데요. 레이시온은 보잉이나 록히드마틴처럼 완제품 무기를 생산하는 군수기업은 아니기에 인지도는 다소 떨어지지만 항공기 엔진부터 스탠다드 미사일, 레이더까지 이천이십일 년 기준 미정부에 납품하는 국방 매출 기준 세계 이 위, 민간 사업을 포함한 매출액 기준 세계 일 위의 초거대 군수기업입니다. 이들은 통칭 에스엠 시리즈로 불리는 각종 함대공 유도탄, 특히 지난 수십 년간 미국이 사용한 에스엠 투, 에스엠 쓰리, 에스엠 식스 등의 중장거리 함대공 유도탄을 독점적으로 공급해온 굴지 기업인데요. 이렇게 미국이 함대공 유도탄을 전부 레이시온에 맡겨버리자 세계 각지에 있는 미국의 동맹들도 연합훈련 및 유사시에 미국으로부터 미사일을 공급받기 위해 레이시온제 스탠다드 미사일을 구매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지극히 합리적인 결정이었기에 미국을 혈맹으로 둔 대부분의 국가에서 만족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냉전 이후의 세계적인 군축 기조에 따라 덩달아 레이시온의 미사일 생산량은 떨어지고 큐씨, 품질 관리에도 이상 신호가 포착되기 시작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에스엠 투 불량 사건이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한국에서도 에스엠 투 미사일의 불발 때문에 환불 내지는 수리, 교환을 요구했으나 레이시온은 이를 거절했습니다. 이미 수익성이 악화하여 경영한계에 도달했고 이미 여러 나라에서 비슷한 요구를 해왔기에 한국의 요구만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미 해군은 차기 함대공 미사일인 에스엠 식스를 레이시온이 생산하도록 했습니다. 마땅한 대체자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일까요? 그러나 미 해군의 오판은 참혹한 결과를 불러왔는데요. 이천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생산된 에스엠 식스 미사일은 총 오백여 기로 수출 물량은 엄두도 못 내고 미 해군에 조달해야 할 천팔백 발에도 한참 못 미치는 터무니없는 생산량을 보여줬습니다. 이에 대해 알티엑스 측에서는 연간 백이십오 발 수준의 생산력을 확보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간 이백 발을 생산하겠다고 미 해군에 약속했으나 미군 측은 여전히 레이시온을 못 믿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라이센스를 풀어 한국과 같은 생산 역량이 뛰어난 나라에 발주를 맡기기엔 기술 유출은 물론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기에 미 해군은 상당히 난처한 처지가 됐습니다. 구형 에스엠 투 미사일은 불량도 불량이거니와 미국의 가상적국인 중국이 보유한 막대한 규모의 대함탄도 미사일에 대한 대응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미국과 레이시온이 보인 빈틈을 두고 한국이 세계 미사일 시장의 선두주자가 될 것이란 주장을 하는 것인데요.
미 해군의 함대공 미사일의 부족은 함대의 방어력과 직결되는 문제로 대공 미사일이 부족하다는 것은 함대의 방어망에 구멍이 뚫린다는 의미입니다. 오죽하면 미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대공 미사일 팩쓰리를 함정에서 시험 발사할 지경에 이르렀는데요. 여기서 돌발 변수가 더 튀어나오는데 이 지대공 미사일 팩쓰리의 재고와 생산량은 안정적이냐는 것이죠. 아닙니다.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패트리어트 미사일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지대공 미사일의 생산량 역시 부족해진 것인데요. 미국의 대공 미사일 부족은 대한민국 안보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을 지키는 주한미군의 주요 대공화기 중 하나가 팩쓰리이며 유사시 한국을 지원하기로 약속된 미 칠 함대 역시 함대공 미사일이 부족할 경우 전력이 저하될 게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우리나라의 기존 전력도 탄탄한 데다 미국의 보호막 없이 충분히 버틸만 하지만 상황이 전혀 다른 나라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만인데요. 현재 중국의 침공 위협에 노출된 대만은 자력으로는 국가의 안위를 전혀 보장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의 연이은 참패로 중국 역시 숨고르기를 하는 상황이지만 이제 중국의 실질적인 침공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 미국 내 싱크탱크의 한결같은 분석입니다. 수년 내 동북아 패권을 두고 큰 전쟁이 대만에서 우리나라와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벌어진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중국은 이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둥펑 십일, 십오, 십육, 십칠 호와 같은 탄도미사일 천이백여 기와 피엘씨 백구십일 같은 초대형 방사포 전력을 준비 중인데요. 아직 방어막이 완성되지 않은 대만으로선 이를 단독으로 막는 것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미 해군과 일본 해군이 전시에 대만의 방공망을 보완해줘야 하는데요. 그런데 그 미사일 공급망에 구멍이 뚫린 겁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미국에서는 연간 생산량 오백 발의 팩쓰리 엠에스이를 함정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량 중입니다. 미 해군의 수직 발사관인 마크 사십일에서 발사할 수 있도록 수직 발사관의 인터페이스를 개량하고 이지스함의 레이더와 팩쓰리 엠에스이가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연동시키는 작업을 수행 중인데요. 사실상 시험 발사만 잘 마무리되면 곧바로 실전 배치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팩쓰리 엠에스이는 패트리어트 지대공 미사일 체계의 끝판왕격인 미사일로 길이 오 점 이 미터, 직경 삼백 밀리미터, 무게 삼백십오 킬로그램에 최대 속도는 마하 오 이상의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미사일입니다. 사거리는 구십 킬로미터로 에스엠식스에 비해 여러모로 뒤처지지만 최대 삼십 킬로미터 고도의 탄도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어 급한 대로 미 해군이 쓸 물량을 댈 수는 있습니다. 미국은 연간 생산량의 최대치, 그러니까 연 오백오십 발까지 생산량을 늘릴 수 있다고 판단한 것인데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모든 계산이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우크라이나에서 수십 발의 패트리어트 미사일이 소모되는 상황에서 팩쓰리 엠에스이라고 재고가 충분하다는 보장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는 단지 미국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동북아 그리고 대한민국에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우리 해군의 최신 함정인 정조대왕급 이지스 구축함의 주력 함대공 미사일이 에스엠식스이기 때문인데요. 미 해군에 납품할 에스엠식스도 공급하지 못해 쩔쩔매는 레이시온사 알티엑스가 미사일을 한국에 충분히 납품하는 것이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대로 에스엠식스가 생산될 날만 기다리며 쩔쩔매야 하는 것일까요? 다행스럽게도 우리 군은 마치 오래전부터 이런 일을 예견했다는 듯 대체 사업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형 차기 구축함용 함대공 유도탄을 연구 개발하는 사업인데요. 전체 칠조 팔천억 원의 예산으로 만든 우리의 미니 이지스함에 국산 함대공 유도탄을 탑재한다는 원대한 계획입니다. 꾸려진 연구개발 예산만 삼천삼백육억 원이며 양산까지 포함한 전체 사업비는 총 육천구백억 원, 방위사업청은 해궁을 이천삼십 년까지 완성하여 현장에 배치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우리의 구축함에는 레이시온의 에스엠투나 에스엠식스를 탑재했는데요. 전술했듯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구 년 동안 발사한 서른여섯 발 중 열한 발이 불발하거나 명중하지 않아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만약 국내 기술로 케이디디엑스 전투체계에서 발사할 함대공 유도탄투를 확보한다면 대공 위협에 대한 요격 능력을 보유해 구축함의 생존 확률을 강화하고 국내 유도탄 개발 기술 축적과 일자리 창출 후에도 무기체계를 국외 도입할 경우 발생하는 비용과 유지보수 등 제약이나 국내에서 개발, 양산되는 함정과 연동 문제 등에도 이바지하는 등 일석사조, 일석오조의 효과를 얻게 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산무기 개발 프로젝트는 언제든 실패할 수 있고 우리나라 역시 예외는 아니었는데요. 그런데도 이런 장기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데에는 해궁이라는 단거리 함대공 미사일 개발로 축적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현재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처럼 안정적으로 다량의 미사일을 생산할 수 있는 나라는 어디에도 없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중장거리 함대공 미사일의 개발, 지금까지는 상당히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모든 계획이 방위사업청의 로드맵대로 진행된다면 이천삼십 년엔 레이시온제 미사일의 공급에 차질이 생기더라도 우리나라는 안정적인 미사일 재고와 전력을 유지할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사일 개발 규제에 묶여있던 대한민국과 같은 후발주자가 현재 미사일 전력을 보유한다는 것은 정말 기적처럼 놀라운 일인데요. 함대공 미사일의 독자 개발과 생산은 곧 다가올 양안전쟁에서 그리고 꾸준히 우리를 위협하는 북한과 잠재적인 주적 일본까지 대한민국이 반드시 확보해야 할 필수적인 무장 옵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